네, 안녕하세요. 허성무의 생생이슈 시작합니다. 오늘도 허성무 전 창원특례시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바쁘게 뛰어다니면서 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시청자들과의 약속, 월요일 두 시 삼십 분 생생 이슈 라이브를 위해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삼일절 기념식이 또 논란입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예, 며칠 전 삼일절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백다섯 번째 만난 삼일절인데요. 해마다 삼일절이 되면 가슴 뭉클한 우리 국민들의 만세 제청이 있었던 그날의 함성 우리 다 기억하죠. 예, 자유를 위해서, 어, 그리고 민주공화국을 위해서 일본 제국주의에 에, 물러가라는 그런 외침을 했던 그날의 만세운동입니다. 그런데 이, 이 삼일 만세운동이 있었던 삼일절 기념행사, 백다섯 번째 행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기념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연설의 주 내용이 어, 일본하고는 뭐 이제 손잡고 가야 될 훌륭한 미래의 파트너다. 뭐 가치를 함께 나누는 동맹이다. 뭐 이런 류의 에, 일본을 칭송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과거사의 그 아팠던 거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이 없었습니다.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성노예 위안부 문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 다음에 강제노동의 문제, 뭐 이런 어, 엄청난 현안 문제들이 해결 여전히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건 한마디도 없었고요. 어, 마치 일본 총리가 어, 연설하는 듯한 느낌의 그런 연설을 하게 돼서 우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 이런 대통령의 연설 우리 국민들도 많이 당황스러울 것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더 문제는 연설을 하고 있는 대통령의 뒤에 나타나는 그 배경, 배경 백드롭이라 그러죠. 거기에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인데 얼핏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게 묘하게 세 줄의 이, 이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 첫 글자를 보면 자위대가 됩니다. 세로로 읽으면 자위대가 되거든요.
과연 이것을 몰랐을까? 정말 모르고 삼일절 대통령 기념식에서 대통령의 기념사의 배경에 이걸 썼다면은 정말 이거는 문제가 심각한 거죠. 알고 썼다. 더 심각하죠. 예. 이 삼일절 기념식에 기념사를 하는 자리에 뒤에 슬로건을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뭔가 뭐 독립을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 그건 말이 되죠. 예. 물론 일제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독립을 외친 거지만 뭔가 자위대라는 말을 만들기 위해서 마치 이러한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지금 우리 국민들이 하고 있는 거죠. 뭔가 수상하다, 냄새가 난다, 그런 지금 의심이 갑니다. 물론 우연히 그리 됐다라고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는데요. 누가 봐도 한눈에 자위대가 쏙 들어오잖아요. 그걸 걸러내지 못했다면 그 담당자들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이날 음, 행안부에서 나온 자료에는요, 기미 독립 만세운동이 하얼빈에서 시작됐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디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가 지금 튀어나왔어요. 기미 독립 만세운동은 그죠, 태화관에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먼저 모였고, 그죠? 그리고는 우리 서울에서 먼저 시작된 거 아닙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오류 투성이의 이상한 이야기를 이 정부의 핵심 부처인 행안부가 지금 하고 있고, 그죠? 대통령의 기념사도 너무나 어, 당황스럽고, 그 다음에 기념사를 하는 대통령 뒤에 배경으로 붙인 그 어, 화면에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인데 그 세로로 첫 글자를 읽으니까 자위대가 나오고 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는 거죠. 귀신이 고칼 노릇이라는 거죠. 자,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난 이후에 뭔가 이 찝찝한 친일의 향기가 듬뿍 풍기는, 아니 친일의 향기를 넘어서 토착 왜구의 향기가 듬뿍 풍겨나는 이 일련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 삼일절에 어떤 심정을 느꼈을까? 정말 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만약에 이 자위대라는 세로 첫 글자가 읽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알고도 이랬다면 그거는 윤석열 정권 전체의 매국성이 문제가 될 거고요. 정권이 반성해야 되고 사과해야 됩니다. 모르고 했다. 그럼 실무자들이 이거 처벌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도도 판단 못하고 이 정도의 첫 글자의 세로로 자위대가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는데 정말 이거 한심하기 짝이 없는 일이죠. 그래서 어떤 행태로든지 정부의 사과가 있어야 할 것이다. 뭐 잘 몰랐더라도 사과가 있어야 되고, 알고 그랬더라면은 우리 국민들의 엄중한 심판이 있어야 될 거다. 그렇게 봅니다. 어쨌든 이번 백오 주년 삼일절은 정말 여러 가지로 씁쓸함을 윤석열 정부가 에, 보여준 행태에서 우리가 씁쓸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왜 이렇게 자유에 집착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정작 자기 자신만 자유롭고 나머지 모든 사람은 자유를 억압하고 불편하게 만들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아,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이 공천으로 시끄럽습니다. 분신소동까지 있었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요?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만 열면 민주당 공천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역대 어느 당 대표가 상대당의 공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깐죽거리는 비난이 있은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야기합니다. 지나 잘하지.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물론 민주당의 공천이 시끄러운 건 사실입니다. 시끄럽지 않으면 이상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나 어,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질 때는요, 반드시 혼란이 있고 또 혼돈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낸다. 장강의 앞물은 뒷물이 밀어낸다는 말이 아니습니까? 어떤 시기든지 그렇게 흐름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언론이 민주당 난리 났다고 떠들어대지만 민주당 나름대로 그런 시스템을 갖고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약간의 오해를 받을 만한 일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선당후사해야 하고요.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민주당 공천을 비난하고 있지만 정작 국민의힘 공천을 바라다 보면은요, 이거 완전히 웃기지 않습니까? 현역 만세 공천입니다. 현역 만세. 현직 국회의원 만세 공천이에요. 지난번 몇 달 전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 보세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낙동강하고 낙동강 유역의 다선 국회의원들 뒤로 물러서세요. 험지로 가세요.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누가 갔습니까? 지금 장제원 의원만 우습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버티고 있었던 사람들은 다 좋은 데 가서 좋은 자리 차지하고 재공천 받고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김태호 의원이 예, 양산에 간 거, 또 누굽니까? 밀양, 의령, 함안, 창녕의 조해진 의원이 김해 을로 온 거, 그런 변화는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걸 제외하면 대부분 다 현역들이 그대로 공천을 받았어요. 특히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요, 어, 뭐 더더구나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다시피 그런 상황이에요. 거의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인물이 아니고 이미 썩은 물을 그대로 더 썩은 물 공천을 지금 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언론들이 일절 언급이 없는 거죠. 아, 뭐 공천 잘하고 있다, 조용하다, 괜찮다 이런 태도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분신을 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분신을 시도하다가 경찰들에서 제압을 당하고 다음날 다시 또 시도까지 해서 불까지 질른 거죠. 휘발유인지 신난지는 모르지만 뿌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떠들썩합니다. 만약에 민주당에서 공천 탈락 때문에, 컷오프 때문에 분신을 했다, 분신 시도를 했다, 온 언론이 온 나라가 지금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국힘에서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잘 몰라. 슬쩍 한번 지나가고 끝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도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 없는 것이죠. 아, 그래서 한동훈식 공천이라는 거는 분신 공천이구나. 정말로 어, 탈락한 자가 승복을 못해서 몸에 신난지 휘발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끼얹고 분신을 해야 될 만큼 억울함을 호소하는 그런 공천이 한동훈 공천이고 국민의힘 공천이다. 아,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있는 창원 성산만 해도 그렇습니다. 국힘의 후보, 어, 원래 있던 국회의원이 그대로 공천이 됐어요. 그런데 뭐 시민사회에서도 그렇고 국힘 당 내에서도 교체 지수가 가장 높은 그런 현역 의원이다라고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아, 그 사람은 공천 못 받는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공천 받나? 쪽팔리지 않나? 부끄럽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공천을 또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시민들이 지금 시체말로 의안이 벙벙한 거예요. 조금 더, 어, 뭐, 어, 뭐라 그러죠? 조금 더 속된 표현? 붕 쪘어요. 붕 쪄. 붕 짜자 붕 짜가 아니고 붕 쪄자 붕 쪄. 그런 상황에 지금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내에서도 경쟁하던 사람이 지금 승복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의신청을 한 후보도 있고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나온 후보도 있고 난리예요. 그런데도 무슨 조용한 공천, 조용 안 합니다. 조용 안 한데 억지로 조용하다고 입틀막 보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입틀막 공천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진짜 조용한 거 맞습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진짜 눈 가리고 아웅공천이에요. 근데 뭐 이런 이야기는 있습니다. 원래는 국힘의 현역의원들을 물갈이를 많이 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김건희 여사가 어, 특검에 다시 뭐 재의결 과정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현역 교체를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공천을 받은 사람은 결국 누구 때문에 다 공천을 받았다? 다시 현역 국회의원들이 공천을 받게 된 것은 김건희 여사 때문에 공천을 받게 됐다. 그래서 이거야말로 김건희 공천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국힘의 공천은 헌술에 헌푸대고 헌술을 헌푸대에 담았고, 그죠? 예, 그런 공천 아닙니까? 헌술을 헌푸대에 담은 공천을 해놓고 새술을 새푸대에 담은 민주당 공천을 한동훈 위원장은 왜 비판한단 말입니까? 자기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언론들은 지금 뭐 난리 아니에요. 언론이 객관성을 유지해 줘야 합니다. 객관성을 상실한 언론이야말로 죄악이고 그거야말로 국민을 정말 희롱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언론은 자정 기능이 있고 그래서 뭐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신뢰를 합니다만은 그래도 누가 봐도 이건 아니다 하는 지금 보도가 너무 쏟아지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 국힘의 공천을 보면서 그죠? 분신 사태까지 불러일으켰는데 국힘의 공천이야말로 이렇게 심각한데 또 김건희 여사를 방탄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현역들을 현역 국회의원들을 그대로 다시 재공천해내는 그야말로 썩은 물을 썩은 푸대에 헌물을 헌푸대에 그대로 담는 김건희 공천을 해놓고는 뭘 국힘이 공천을 잘했다고 말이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반성하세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이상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한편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경기 화성을에 출마하기로 결정되었는데요. 어, 이준석 대표 어떻게 전망하시는지요?
예, 이준석 대표 이번에 뭐 정말 대구로 간다, 아니다 노원을 다시 갈 것이다, 아니다 비례대표로 갈 것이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죠. 그리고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 화성을로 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지역구를 선택했죠. 만약에 지역구를 선택하지 않는다면은 어, 이 당 개혁신당인가요? 당 자체가 존립이 불가능했을 겁니다. 이제 어쩔 수 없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또 이 젊은 층이 화성에 많잖아요. 지금 전국에서 가장 인구가 급속히 늘어나는 도시가 화성입니다.
어, 이 화성에 그래서 선거구도 앞으로 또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희들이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준석 어, 대표가 선택한 이 화성을 우리 민주당에서는 공영운 현대자동차 전 사장이 공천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 사람 중에 누가 우리 화성 시민의 선택을 받을 것인가? 어, 저는 뭐 에, 인지도, 어, 그 다음에 뭐 정치적 그 주목도 이런 걸 보면은 이준석 에, 개혁신당 대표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유리한 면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경륜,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 현대차를 세계 브랜드로 우뚝 세우는 공영운 사장, 그의 신화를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은 공영운의 신화를 더 박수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적으로 싸움 잘하는 이준석하고 구체적 성과를 만들어낸 공영운과의 차이는 극명하겠죠. 우리 화성의 시민들은 뭐 그런 정도는 구분해내는 훌륭한 시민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대자동차가 글로벌화되고 또 현지에서 잘 적응해서 현지화되어서 성공적으로 어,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훌륭한 세계적 브랜드로 성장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세계화 전략을 만들어낸 공영운의 전략이 탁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영운은 그 지역의 정서, 그 지역의 법, 그 지역의 산업 전략 등을 충실하게 살피고 그 지역의 실정에 맞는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현대자동차가 뿌리내리고 각 나라에서 성공적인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전략을 짰던 인물이 공영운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공영운 씨는 아마 진주 동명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대 경영학과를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일보 기자도 했죠. 어, 학창시절에는 또 뜨거운 가슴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엄청난 현대자동차를 통해서 어, 성공 사례, 실력을 보여준 인물이죠. 이제 그가 정치권에 들어와서 대한민국을 성공시키고 또 그런 대한민국을 혁신하는 그런 사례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성을의 우리 유권자들께서는 공영운을 선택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이준석의 에, 전략에 상당한 차질이 오고 이번 선거에서 이준석이 고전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 정치적으로는 감각이 뛰어나고 정치적 싸움에는 능할지 모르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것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준석은 슬로건을 에, 반도체 벨트 막 이렇게 외쳤어요. 그래서 어, 화성에 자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이현욱이 있고 그 다음에 용인에 그죠, 양영자를 이렇게 배치해서 뭐 반도체 벨트로 승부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뭐 양영자는 반도체 회사에 근무했으니까, 그죠? 우리가 이해가 되지만 뭐 이준석 대표나 이윤욱이 반도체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 관계가 잘 없죠. 예. 뭐 물론 그러나 슬로건은 잘 만들고 전선은 잘 짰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 공영운이 만들어냈던 그 신화, 현대자동차를 세계화 전략에 성공을 거두어낸 그 탁월한 전략 전술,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높은 평가를 줄 것이다. 그렇게 보고요. 어, 이준석이 지금 주도하고 있는 개혁신당이 사실은 대구에 발을 붙일 수가 없을 만큼 지지율이 낮다고 합니다. 예, 그런 면이 하나 있고, 이삭죽기를 하고 있는데 이삭도 잘 없어요, 요새. 예, 그런 것 때문에 매우 어려운 위치에 있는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준석의 화성을 선택이 예, 성공의 길보다는 상당히 어려운 가시밭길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김영주 전 국회 부의장이 민주당을 탈당 후 사 일 만에 국힘에 들어갔는데요. 이 김영주의 행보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정말 뭐 본인은 본인이 정당하다고 말하겠지만은 지켜보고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민주당에서 사선 국회의원 했고, 그죠? 문재인 정부에서 그때 노동, 아, 무슨 장관 했나요? 여성가족부 장관 했나요? 노동부 장관 했나요? 뭐 장관 하나 했습니다. 아따, 그 요새 장관 그 지나가고 나면 뭐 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 <laughs> 자, 그랬죠. 그리고 국회 부의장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민주당의 비례대표로 들어왔어, 그죠? 지역구 삼선을 추구해서 사선 의원이 됐고 십육 년간 국회의원하고 그 과정에 국회 부의장도 하고, 야, 진짜 장관도 하고 누릴 거 다 누린 사람 아닙니까? 이제 나이도 좀 있어요. 그 정도 되면, 아, 고용노동부 장관을 했죠. 그 정도 되면요, 어쨌든 그 후배들한테 길을 터주고 자진해서 먼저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평가에서 꼴찌가 나오고, 그죠? 또 이렇게 되니까 자기가 먹던 우물에 침을 뱉고는 국힘으로 갔다. 진짜 그럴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지금 최근에 이런 의원 몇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야, 이들은 정치를 위하는가? 오로지 나의 출세, 내 자리, 그것만을 위해서 하는 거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나의 사리사욕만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말 씁쓸하죠. 예, 그녀의 앞에 어떤 영광이 있을지 모르겠으나요? 적어도 우리 유권자들은 이제 그런 판단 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영광보다는 예, 차디찬 여론의 심판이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 한동훈 에, 비대위원장 이렇게 이삭죽기하고, 그죠?
그 이삭이 쭉정인지 뭐 알곡이 좀 들어있는지 이제 타작을 해보면 나오겠죠. 예, 그 타작은 선거입니다. 어, 타작이라면 또 다른 지역분들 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추수, 추수 해보면 압니다. 이게 쭉정인지 알곡인지. 예, 그래서 씁쓸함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말 저도 언젠가는 떠나야 하고 은퇴해야 되겠죠. 또 후배들이 올라올 건데요. 떠날 때를 알고 떠난 이의 뒷모습이 아름답다 하는 어느 시인의 십구 절처럼 떠날 때가 언제인지를 항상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그걸 놓치는 순간에 가장 추한 사람들이 되는 거죠. 예. 예, 저도 언젠가는 그 길을 가야 되는데요. 예, 추하지 않는 또 아름다운 선택이 되는 박수 칠 때 떠나는 그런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언제나 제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인데요. 특별히 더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이 많기는 한데요. 어, 이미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렸고, 다만 이제 지금 최근에 의사협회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전공의들이 파업에 있고, 또 뭐 사표를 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정부는 갑자기 매년 이천 명을 늘리겠다 하고, 이 뭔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매년 어떻게 한꺼번에 이천 명의 정원을 늘릴 수가 있습니까? 그죠? 갑자기 이천 명을 늘리면 그 교육이 정상적으로 될 수 있겠습니까? 해부 실습의 시체가 그 <laughs> 갑자기 늘어난 정원만큼 돌아가고 교수가 그렇게 배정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정부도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한 계획 속에서 상세한 대안으로 제시된 숫자는 아닌 것 같아요. 또 그렇다고 해서 의사들이 환자를 볼모로 해서 파업을 하는 것도 국민들이 용납하기가 매우 어려운 모습이죠. 그 이런 혼란스러움이 노출되고 또 생산되는데 궁극적으로는 윤석열 정부의 미숙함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쨌든 의사 선생님들도 환자 옆으로 돌아가는 게 많습니다. 생명을 소중히 보살피는 게 맞고요. 또 의사 선생님들의 주장은 주장대로 할 수 있는 거죠. 또 언제나 그래 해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 미래에 또 가까운 미래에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의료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허심탄회하게 논의해서 합의해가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많은 젊은 의사들이 예, 피부과나 성형외과나 안과를 통해서 돈을 벌 생각만 하고, 그죠? 기초의료, 기초 과목에 가지 않죠. 그것은 의료보험의 왜곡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수가의 왜곡이 있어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 합리적이고 필수 의료를 위한 에, 재원의 배분이 잘 돼야 되는 거죠. 그런 걸 통해서 지금 현재도 최대한 의사 선생님들이 골고루 잘 배치되게 해야 되고요. 그래도 부족한 의료 인력들은 또 일부 늘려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도 합의를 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많은 의사 선생님들도 그런 합리적인 대안을 모색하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리고 또 저희들은 볼 때 뭐 필수 의료 쪽에 인력이 더 필요하고 재원 분배가 더 돼서 어, 모든 것이 좀 더 합리적으로 갔으면 하는 부분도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의과대학에 유학생이 또 많이 들어오거나 이미 군복무를 마친 분이 오셔서 공공의료를 담당할 인력을 확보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건소에 또는 보건지소에 의사 선생님 배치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워졌습니다. 그럼 이런 공공의료를 담당할 의사 선생님들을 특별히 교육하는 공공의대의 필요성이 이전부터 좀 제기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분들이 의무복무기간을 통해서 공공의료에 종사함으로써 각 지역의 의료 어, 공백을 해결하는 합리적인 방안이 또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절대로 안 된다, 죽어도 안 된다, 아니다, 한꺼번에 이천 명을 늘리겠다, 이렇게 해서 온갖 혼란과 싸움을 만드는 이런 상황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말 안 들으면 압수수색한다, 면허 박탈한다, 겁주고 혼내고 어르고 달르고, 그리고 의사 전체를 아주 국민들의 적, 또 나쁜 집단을 만들어서 그렇게 가고, 이렇게 해갖고 되겠습니까? 또 의사 선생님들도 스스로 그런 자기 이익에 빠진 아주 나쁜 집단처럼 스스로를 보이게 비춰지게 하는 그런 모습도 옳지 않은 거죠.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에 대해서는 의사 선생님이라고 항상 부르고 생명을 다루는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늘 그렇게 또 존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우리 의사 선생님을 존중하는 것만큼 또 의사 선생님들도 우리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어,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 어, 인수를 베푸는 그런 또 의무와 또 높은 수준의 도덕적 책임도 동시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합리적으로 논의되고 조정되고 의논돼서 합의된 에, 새로운 방안을 빨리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의 또 전향적인 그런 음, 에, 자세 또, 또 좀 필요하고요. 또 지금 윤석열 정부의 막무가내식 탄압과 뭐 막무가내식 갑자기 삼천 명에서 이천 명을 더 늘리겠다는 이런 어, 뭐 정신이 없는 이런 태도도 옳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합의하고 또 정부가 합의하고 의료계가 합의하고 함께 토론되어서 찾아갈 수 있는 공공의 선의 방식을 찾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생생 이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빠졌네요.
네.
화면 맨 마지막에 아마 제 후원 계좌가 나올 겁니다. 예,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신다면 여러분의 후원의 힘으로 허성무가 당당하고 더 힘센 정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 이슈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